돼야 네, 효과가 있는 거죠. 아무 관련이 없는 그런 경험은 오히려 산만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구체적인 사례를 더해서 스토리텔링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면요, 우리가 그냥 뭔가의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그 이야기가 스토리로 들려질 때 더 잘 들리잖아요. 자기소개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글을 읽는 사람이 읽고 싶은 이야기를 써줘야 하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의 지난 세월을 뭔가 추억으로 그리고 이야기로 드라마처럼 한번 각색해보면 어떨까라는 시선에서 출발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본인의 이야기를 스토리로 만들어서 읽고 싶게 만들어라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. 불필요한 경력은 아깝지만 내가 이것까지 했는데 이게 광고 홍보에 필요하지 않다면 과감하게 삭제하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상냥하게 주장하고 친절하게 증명하세요. 말은요, 듣는 사람이 기준이고요. 글은 읽는 사람이 기준입니다. 자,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그 보는 사람이 읽고 싶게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그 면접관들이, 심사위원관들이 얼마나 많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보겠어요. 다 본인이 잘났다고 내가 이만큼 했습니다라고 본인을 어필하는